안녕하세요. 또, 안녕하세요. 또, 바다치기.
어, 여기 있다.
아니, 길 좀 막지 말아봐요.
뭐 주나
여기.
좋았어.
바로 시작부터
총알 좋아. 나 총알, 총알 지금
아, 할아버지 어디 가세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잡아, 할아버지 잡아, 잡아, 잡아.
아, 도망가! 저 샷건 있으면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제 뒤에 괴물 따라와요. 저 좀 살려주세요.
소가?
뭐야, 밖에 나오니까 얼어 죽어. 얼어 죽는다.
빨리 빨리 들어가야 돼요, 빨리.
갑자기?
에, 됐다, 됐다.
어, 뭐야, 여기 가는데 없어.
아, 야, 아닌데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 가는데 없어. 잠깐만. 어디야?
왔어, 왔어.
오, 살려줘.
추워, 추워.
앞에 안 보여.
저기요, 빨간 머리, 빨간 머리 누구세요? 아, 와, 와몽.
저요, 저 와몽이요.
첫 합방이니까 저 부족한 점이 좀 있을 거예요. 어, 그래도 같이 재밌게 봐주시면서 멤버들 간의 케미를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처음 보는 맵이다.
와, 처음 보는 맵이다 이것도.
북극기지다. 오.
그 오버워치 맵 같아, 오버워치 맵.
그 문을 잘 찾아야 됩니다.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문.
여기 얼어 죽음.
얼어 죽어?
우리 여태까지 네. 감염자 안 됐던 분 있어요?
저요.
오케이, 이번 판은 어, 일단 계란님이네.
겁니다. 일단 죽이고 시작하죠.
예? 이걸? 이렇게?
확률적으로
확률상으로 될 만한데 죽이고 시작하죠.
맞아 맞아 맞아.
계란님이
안 될, 안 되란 있잖아요. 될 놈 될 안 되란.
맞아. 난 안 될 사람이라고.
그러니까 일단 누나부터 퍼블.
응, 조용히 해.
오케이 오케이.
안 돼.
네, 다 모여서 배틀 로얄 한번 할까요? 여섯 명 다 모여가지고 그냥 문에 맡겨.
아니, 파밍은 좀 하고 모여야 되지 않아요? 총알이 없는데.
에이, 에임 싸움에 에임 싸움.
칼전해.
아, 칼전 칼전 오케이.
어, 여기 왜 바닥이 이렇게 엘리베이터 뽁뽁이처럼 생겼냐?
이거 시각장애인 그거네.
아, 맞네 맞네 맞네.
뭐야?
근데 다 있는데요, 온, 온갖 곳에?
어,
어, 여기 이거 밝아서 좋은데? 밝아서 좋은데?
아, 어차피 밤 되면 다 꺼져요.
아, 시프트를 누르면 달리는구나.
이점?
여태까지 걸어다녔어요?
와, 명치 때리는 거 봐.
아, 느긋하던 이유가 있었네. 아니, 이 사람이 앞에서 길을 계속 막더라고. 그래서 나는 왜 막나 이러고 있었는데. 아,
이제 이제 깨달았다.
야, 피치 못할 사정에 의해서. 오케이.
깊이, 깊은 깨달음 인정합니다.
그럴 줄은 몰랐네.
지금 단풍님 이거 혈액팩 먹으려다 내 눈치 보고 그냥 간 거 같은데.
무슨 소리 하는
그,
와.
아니, 진짜 정치 그냥 돌아다닌다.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이거 아홉 발 가지고는 좀 불안한데?
나 진짜 그냥 돌아다니기만 했는데.
아니, 그 혈액팩을 바라보고 나를 보셨어.
아, 자, 눈치 싸움 시작합니다. 눈치 싸움 시작합니다. 자, 저 메딕이에요. 저 메딕이에요.
안 했어요,
쏘지 마세요. 메딕이에요.
메딕이 어딨어 여기에?
저 메딕이에요.
노움님 왜
여기 메딕이 어딨어 이 동네에?
퓨즈 찾았어요. 퓨즈 찾았어요.
아니, 아이템 먹으면 죽은 사람 살릴 수 있잖아요.
퓨즈 꺼져간다.
아, 그 아이템이라고? 그래서 메딕이라고?
에이.
아, 난 또 뭐라.
노움님 왜 따라다녀요? 무섭잖아.
아, 당신 감시하려고 따라다닌 거예요.
무슨 드립이야?
내가 퓨즈 두 개나 두 개 뭐야, 하나 어딨어?
저 하나 꽂았어요.
하나 하나 찾으면 되는 거예요?
내가 찾았는데 꽂으면 되는데.
이거 그냥 땅에 떨어져 있는 걸로 하는 거 아니야?
아, 아 비켜봐 비켜봐. <laughs> 아니.
어 깜짝이야.
오.
다 꽂았네 다 꽂았네. 올라가
된 거야 된 거야?
올라가 올라가.
보이세요? 제 아이템?
여기야 어디야 여기야?
올라가 아무데나 올라가 될걸요?
추워.
아 진짜요?
어,
어, 근데 안 사라지는데? 산소 산소가?
뭐야 밖에 나오니까 얼어 죽어. 얼어 죽는다.
빨리 빨리 들어가야 돼요 빨리.
갑자기?
에, 아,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니야 여기
어 뭐야 여기 가는데 없어. 여기 가는데 없어. 잠깐만. 어디야?
왔어 왔어.
오 살려줘.
추워, 추워.
들어와 들어와야 돼요 님들 들어와야 돼요.
살인자도 얼어 죽을 수 있어요. 조심해요.
아 진짜요?
아 본인이 지금 얼어 죽고 있어서. <laughs>
뭐야 이거?
저는 이미 제일 먼저 들어왔는데.
우와.
어딘지를 몰라요.
신기하다 맵.
어 죽었어.
얼어 죽었어.
오지마 오지마. 죽고 싶지 않아.
공격 어떻게 해?
오.
아.
오케이 찾았다.
공격 어떻게? 아니 왜 아무도 눈치를 못 채?
발견 발견 발견.
본인 입으로 공격 어떻게 말했는데.
이 층에 이 층에 이 층에 이 층에 좀비.
와 미치겠다. 자 이제 일 대 일 대 일, 아니 이 대 일이네.
사람이야 좀비야? 사람이다. 저기요 앞으로님.
어, 깜짝아.
<laughs> 사신 찰칵.
놀랐잖아요.
일단 이분은 아니다. 이분 아니고.
어 너무 연약하시.
일단 일단
올라갑시다. 빨리 올라가요. 빨리 올라가야 돼.
꺼져 있는 거 맞지?
어디 쪽이야?
둘밖에 없거든.
아, 오케이, 오케이.
범인이다.
아 내가 범인이라니 아니라니까. 아니라니까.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laughs>
죽여.
아 지금 죽이는 것보다 살아야 돼 우리가.
오케이. 아니 우리 둘밖에 없잖아요.
여기서 갑자기 노잼사를 해버린다면?
이제 이게 셋이에요 지금.
오 덜덜 떤다. 덜덜 떤다. 어. 얼어 죽는다.
레알?
어.
얼어 죽는다.
일단 오고 일단 오고 계란님한테 추적기 박아놓을게요.
아 이게 문이 열리는 거야?
얼른 오세요.
헐.
어, 저 들어가는 중.
이쪽.
몰랐어.
누나 일로 와봐. 가만히 있어.
<laughs>
됐어.
됐어.
추적기 달린 거야 이러면?
어.
큰일 났다 이제. <laughs> 어쩔 수 없다. 둘이 뭉쳐있을 때 한 번에 변신해서 죽이는 거밖에 답이
어,
어, 아,
없다.
누나 조심해.
지금 누구누구 남은 거예요?
자, 남았다고, 아, 달았다고 너무 간과하고 있죠 지금?
아, 진짜 세 명밖에 안 남은 거예요?
죽여 죽여.
누나 일로 와봐. 어디 갔어?
어차피 이거 혈액팩은 감시, 아 뭐야 감염자밖에 안 보여서 먹는지 안 먹는지 모른단 말이야.
아, 이거 밤이라 안 돼. 밤이라 안 돼. 자 위에 지금 추적기 켜져 있고요.
그러면은
누나 왜 내려왔어? 올라와 있지.
한 번에 변신해서.
아 올라가 있으라 했는데 떨어진 거임.
어 변명이 좀 이상해.
아, 근데 나 맵이 하나도 안 보여 아직 깍소리.
출구 찾아야 돼요.
얘 감염자 한 소리가 있네. 자꾸 이상하게 뜬금없이 딴 소리 하네.
출구 저기 있다.
어, 어디 있어?
오 뭐야 뭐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없어.
계란님 여기 있다.
아씨 나 탄약이 없어.
죽였다.
끝났나? 이게 끝나나?
어디야 길이 어디야?
출구 출구 출구.
거의 다 왔다.
아, 나 진짜 못한다.
와! 나, 나 탈출함.
아, 아니.
저도 탈출.
예!
아, 이게, 이게 출구를 진짜
난
아, 진짜
상호작용으로 열어줘야 돼요.
와, 나 진짜
웃겨가지고 그냥.
너무 빨리 얼어 죽었어.
못한다.
뭐야, 나 산, 나만 산 거예요?
저도 살았어요. 이게 출구를 상호작용으로 열어야 되네.
아, 근데 이 점에 너무, 너무 빨리.
어, 어.
아니, 아니 방금 그 빵국님 죽을 때 계란님이 이거 공격 어떻게 해? 이랬거든요? 근데 아무도 몰라!
아니, 아니, 다.
아무도 몰라!
아, 이거 나 이거 너무 빨리 죽었어. 얼어, 이거 맵이 좀 달라요.
아, 나 혼자만 하고 있었는데.
원래 있던 거랑.
<laughs> 얼어 죽.
너무 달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저 갑자기 카톡창 떠가지고 거기 카톡 다 받아가 <laughs> 기습 당했어요, 뒤에서.
어, 진짜.
아, 약간 그 마지막에 죽으실 때도 기침 막 하시더라고. 실제로 쏜 줄 알았어. 깜짝 놀랐어. 실제로 쏜 줄 알고.